구 단원 기본문제 일 번이요. 글씨체를 약간 어, 궁서체처럼. 구 단원 기본문제 일 번이요. 다음을 증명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. 뭘 증명하라고 되어 있어요? Y는 이엑스 플러스 x는 증가함수이다. 이걸 증명하래요. 그죠? 이거 증명 어떻게 하면 돼요?
때려.
때려. 때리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되죠. 맞아요? 그러면 얘는 항상 양수잖아요. 맞아요? 어, 그러니까 모든 구간에서 음, 구간 어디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에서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증가함수네요. 이 번입니다. Y는 x 마이너스 sin x잖아요. 때려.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죠. 얘는 언제 영이에요? X가 마이너스 이 파이 영, 이 파이일 때 y prime이 영이고 나머지는 다 뭐예요? Y prime이 양수죠. 왜? 코사인의 범위가 일부터 마이너스 일 사이잖아요. 그죠? 음, 그래서 코사인이 일 되는 경우만 영 되고 나머지는 다 양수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어, 그래서 뭐야? 어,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 이 파이 구간에서 증가함을 알 수 있죠. 영이어도 증가하는 중이긴 하잖아요. 증가하다가 영 됐다가 다시 증가하는 거죠. 감소하는 구간은 없죠. 삼 번입니다. 어, 이제 감소하는 게 나왔네요. Y는 x의 x분의 일이네요. 이거 어떻게 미분해요?
이제 어, 맞죠.
<laughs> 네, ln을 씌웁니다. 어, ln의 y는 x분의 일의 lnx 이렇게 되겠죠. 때려. 때리면 얘 뭐 돼요? Y분의 y 다시 이렇게 되겠죠.
네.
이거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의 lnx 앞에 거 미분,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 뭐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어, y분의 y 다시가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의 ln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y 다시가 뭐예요?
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에 lnx 마이너스 일 곱하기 y인데 y 자체가 x, x분의 일제곱이니까 여기다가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? x에 x분의 일제곱 집어넣으면 됩니다. 그쵸? 얘가 음수가 되는 범위가 어디예요? 음수가 되는 범위가 어디예요?
아,
아니요. 그 여기에 이를 넣게 되면 이를 넣게 되면 영 되죠?
네.
맞아요? 일을 넣게 되면 영 되죠? 그러니까 삼을 준 이유가 있는 거야. 이가 대략 이 점 칠 얼마 얼마 이렇게 나가는 아이니까 삼은 이보다 훨씬 더 큰 애잖아요. 그죠? 조금 큰 애긴 하지만 큰 애잖아. 그러니까 음수가 되겠죠. 이해됐어요? 그래서 이보다 크면 음수가 되는데, 아, 또 그죠? 그 이 되면 영 되니까 또 뭐 상수 뭐 그런 것 때문에 싸울까봐 그냥 삼을 준 겁니다. 문제에서. 아시겠죠? 네, 그래서 어, 삼 이거에서 어, 감소 하겠네요. 이게 음수가 나올 테니까. 이해되셨죠? 네, 기본 문제 일 번은 그렇게 푸시면 됩니다. 극대와 극소에 대한 설명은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기본 문제 이 번이요. 바로 봅시다. 자, 기본 문제 이 번에 함수를 줬습니다. 에프엑스를 뭐라고 줬어요? x의 세제곱에 삼 에이엑스의 제곱에 bx 플러스 c에서 x가 뭐야? 마이너스 이라고 삼에서 극소값을 가질 때 a하고 b의 값을 구하고 극대값 칠일 때 상수 c의 값과 극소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네요. 때려! 티용! 삼 엑스의 제곱 육 에이의 x 플러스 b 다 그죠? 마이너스 이라고 삼에서 극소값 가지니까 영일 거 아니에요. 맞아요? 음, 그래서 f'의 마이너스 일도 f'의 삼도 영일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면 뭐 나와요? 뭐 이게 두 개 엮으면 a 값이 마 일, b가 마구. 그래서 어, 에프엑스가 a하고 b는 구했고, 그죠? 그 다음에 극대값이 칠일 때 c의 값과 극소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f'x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삼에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. 맞아요? 그럼 이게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여기 극대, 여기 극소겠죠. 맞아요? 어, 그러면 극대일 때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일 거 아니에요. 맞아요? 음, 그래서 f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더하기 십인데 이게 칠이래. 그러니까 c의 값이 이네. 그래서 뭐 이렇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분할 줄 아니까 우리 그래프 어떻게 생긴지 다 알아요? 여기가 극대네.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어, 극대값이니까 c의 값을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이해되셨죠? 삼 번, 사 번 문제 풀어보세요.
어, 그래서 이때가 c가 이인 건 알았고, 그죠? 음, c가 이면 극소값은 f의 삼이잖아요. 그래서 f의 삼 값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긴 되네요. A, B, C 다 구했으니까. 삼 번, 사 번 풀어보세요. 자, 삼 번입니다. 기본 삼 번에 일 번에 에프엑스가 뭐예요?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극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. 그죠? 때려! 때리면 어떻게 돼요? 분모 제곱 분의 앞에 거 미분 빼기 뒤에 거 미분하면 되죠. 이렇게 묶여지네요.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이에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묶어지네요. f prime x가 영 되는 x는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이인 게 보이죠? 그래서 마이너스니까, 그죠? 내려갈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. 뭐 증감표 안 그려보더라도, 그죠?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인 값이겠죠. 맞아요? 어, 그 값은요, 뭐예요? f의 마이너스 일. 음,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고 f의 이, 이게 이분의 일인데 이게 극소, 이게 극대네요. 그래서 얘가 극소, 얘가 극대값을 이렇게 가집니다. 그죠? 굳이 증감표까지 안 그려봐도 되겠죠? 마이너스니까 내려가고 이렇게 생겼어요. 삼 차니까. 자, 이 번입니다. 에프엑스가 뭐래요? x제곱 플러스 일 분의 ax 플러스 b가 x는 일에서 극대값을 일을 가질 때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해라 라고 돼 있잖아요. 때려! 때리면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분의 얘는 뭐 나오죠? a의 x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의 ax 플러스 b의 이엑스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a 뭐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일에서 극대값 일을 가지니까 f에 일 넣으면 일이고 f prime에 일 넣으면 영이다라는 건 알아요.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두 개 구할 수 있으니까 에이비 구할 수 있겠네요. 맞아요? 어, 그래서 어, 이분의 a 플러스 b가 일이고 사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a가 영이야. 어, 그러니까 a 값이 이, b의 값이 영이네. 그래서 fx 구했다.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고 때린 i는 뭐 나와요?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음, 뭐 에이비가 구했고 끝났네요. 그죠? 이렇게 나옵니다. 사 번 문제 풀어보세요. 극값 구해보세요. 자, 사 번이요. 사 번의 일 번은요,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지 이미 아시죠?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죠? 여기가 극값이죠. 그래서 극값의 값이 얼마? 영. 끝. 굳이 뭐 그릴 줄 아는데 뭐 미분할 필요 없죠. 그 다음에 이 번은요, 에프엑스가 세제곱근 루트 x제곱이죠. 때려. 분수 이거 x의 삼분의 이 제곱이잖아. 그냥 앞으로 내린 다음에 하나 차수 내리면 돼. 똑같이 일 빼주면 돼. 영 아니니까. 그죠? 어, 그러면 얘가 삼분의 이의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실제로는 삼의 세제곱근 루트 x분의 이가 되겠죠. 그러니까 얘 항상 양수예요, 양수. 그죠? 어, 근데 f의 x하고요, f의 마이너스 x가 지금 같죠, 얘는. 우함수잖아요. 제곱이니까 우함수잖아. 그죠? 어, 그래서 얘를 하나 그리면 음, 이렇게 생겼죠? 뭐 이렇게 생겼네요. 그래서 요거죠. 음, 그래서 어, 여길 때 극소겠네요. 그래서 극소값 f가 영일 때 영, 얘는 극소값 f가 일일 때 영. 그런 값을 가집니다. 기본 문제 오 번하고 오 번 푸신 분은 기본 문제 육 번 한번 풀어보세요. 육 번이 좀 재밌을 겁니다. 자, 오 번이요. 자, 기본 문제 오 번은요. 이계도 함수를 이용해서 다음 함수의 극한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. 음, 그러면 일 번이 에프엑스가 루트 삼의 sin x 플러스 코사인 x인데 x의 범위가 영부터 이, 이 파이까지네요. 한번 때려. 때리면 어떻게 돼요? 루트 삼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. 한 번 더 때려.
마이너스 루트 삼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죠. 그러면 f prime x가 영 되는 x는 어디예요? 넘겨주면 코사인 x분의 sin x가 루트 삼 되는 탄젠트 x가 루트 삼 되는 곳에서 영 되죠. 맞아요? 그러니까 이 만족한 x가 어디예요? 삼분의 파이하고 삼분의 사 파이야. 근데 삼각함수는요, 지금 이렇게 변환하고 나면 어디가 극대인지 극소인지가 구분하기 힘들어지죠. 다항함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생겼을 거야 하니까 극대 극소가 보이잖아. 그죠? 뭐 삼 차인데 올라가 뭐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 극대 여기 극소 뭐 이렇게 보이잖아. 근데 삼각함수라서 그게 안 보이죠, 지금. 맞아요? 음, 그래서 얘를 어떻게 판별할 거냐면 삼분의 파이와 삼분의 사 파이의 값을요, 이계도 함수에다 넣어볼 겁니다. 이해됐어요? 그래서 이 프라임의 삼분의 파이와 이 프라임의 삼분의 사 파이의 값을 볼 거예요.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으면 되죠? 맞아요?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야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이야. 그래서 얘는 영보다 커. 얘는 영보다 작아. 그죠? 어, 영보다 작게 되면 얘 뭐예요? 극대. 영보다 크게 되면 얘는 극소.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? 음, 그래서 어, 두 번 미분한 게 음수면 극대, 아, 양수면 극소다. 어디서? 극값에서. 극값이긴 하잖아요. 영 되니까 좌우에서 바뀔 거 아니에요. 탄젠트 함수니까. 그죠? 그래서 뭐 이렇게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 에프엑스가 뭐예요? 이 엑스 마이너스 탄젠트 x고 마찬가지로 어, 이분의 파이하고 이 파이, 어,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 사이의 값이네요. 때려! 때리면 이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x 또 때려! 마이너스 이 시컨트 제곱 x 탄젠트 x. f prime x가 영 되는 x를 찾아보면 시컨트 제곱 x가 x와 같아지면 되죠. 그러니까 코사인 x가 풀마 루트 이분의 일이면 되겠네요. 그래서 만족한 x가 사분의 파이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죠. 이 프라임에 집어넣어봐요. 이 프라임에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하고요. 이 프라임에 사분의 파이를 넣죠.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넣으면 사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사 나와요. 얘 영보다 작고 영보다 커요. 영보다 크면 극소, 영보다 작으면 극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뭐 이렇게 구하라는 뜻입니다. 아시겠죠?
기본 문제 육 번 풀어보세요. x ln x 미분 어떻게 해요? 음, 이거 x로 가, x가 아니라 이예요, 이. 이게 영 되니까 이게 이여야지 영 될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래서 뭐 답은 맞습니다. 자, 기본 문제 육 번입니다. 어, 일 번에 에프엑스가 어, x ln x래요. 그죠? 네. 얘는 때려. 때리면 어떻게 돼요? 때리면 앞에 거 미분 하면 ln x, 뒤에 거 미분하면 일 되죠. 맞아요? x 곱하기 x분의 일일 테니까. 그러면 f prime x가 영 되는 x가 이, 마, 이분의 일일 거겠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일 거 아니에요? 그래야 마이너스 일 되면서 영 되겠죠? 어, 그래서 음, e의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놓고 생각해 보면, 그죠? 어, 뭐 x, f prime x, 에프엑스를 따져보죠. 그러면 뭐 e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서 영인 건 알겠어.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얘가 극소값이야. 그죠? 그래서 극소값이고, 음, 극소값은 f의 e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네요.